많이 발라야지. 코코 건데 많이 발라야지.
이거 많이 퍼갔네.
예. 뷰라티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약간 상조에서 나왔나요?
네, 여러분들 피부 좋은 곳으로 보내드리려면 저희 방송 보셔야 됩니다.
네. 네. 저희는 건조한 피부 장례식을 치러드리고 촉촉한 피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오늘 아이템이 좋은 게 가성비부터 고가, 그 다음에 피부과, 그리고 에스테틱 다 나와 있어.
맞아요. 제가 여태까지 일, 이 년 쓴 게 아니라 쭉 오래 쓰던 거라 저희만 따라오시면 오늘 주운 피부도 살려드립니다.
맞아. 음. 맞아요. 정말 그 속부터 막 당겨져 오고 이제는 막 너무 건조한 피부, 우리가 딱 그 타입에 맞게 이제 골라드릴 건데, 나 그, 극건성, 복합성.
맞아요. 완전 건조한 피부. 나는 약간 복합성에 약간 지성도 있으니까 진짜 건조하신 분은 사라정.
음. 네.
그리고 좀 웬만큼 복합성이다 그러면 코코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코코.
그러려면 뭐 해야 되냐고 물어보면은 뷰라티비를 뭐 해야 돼요?
이제 아시죠? 네.
다 같이 외쳐볼까요? 주, 대, 그, 아!
조, 대, 구, 아! 오늘은 무조건 비싼 게 아니라 싸면서도 진짜 보습을 챙길 수 있다를 보여드리려고 올영에서 일 등하고 있는
음. 네네. 에스네이처 이 수분 천재 크림입니다. 제가 이제 쓴 지 한 오 년 정도 됐어요.
오 년. 음.
올리브영에서 한 삼, 사 년 일 등하고 화이어플에서도 굉장히 인기를 받고 있는, 그러니까 이게 아쿠아 스쿠알렌 수분 크림인데 이거, 이거 피피엠 들어간 거 보세요.
음. 아. 네.
십오만 피피엠 들어갔잖아요, 스쿠알렌.
헉, 근데 이 가격?
어!
보통 그 메인 성분이 일만 피피엠, 일 퍼센트가 들어가도 좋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역할을 하는데 거의 기본에 열다섯 배가 들어가.
어. 그리고 이게 되게 똑똑하게 만든 게 아쿠아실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그럼 이제 그게 수분을 끌어당기는 거야.
네. 끌어당기는.
그러니까 내 피부에 얘가 들어가서 수분 주머니가 생기는 거죠.
음.
히알루론산이나 뭐 수분 덩어리가 들어가니까 이 안에 속건조까지 얘가 차게끔 되는 거야.
아.
사실 이렇게 수분만 있는 크림들은 요게 겉에만 어, 겉도는 경우가 있어요.
오. 와. 아, 물이 터진다. 어.
그런데 얘는 속까지 얘가 물을 먹는 게 느껴져.
아무 향이 없어.
어, 맞아.
무향이야.
그냥 아무것도 없이 내가 물을 왕창 먹고 싶다.
어. 아, 너무 목마를 때 설탕물이나 주스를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정수기 물만 벌컥벌컥.
어. 맞아, 맞아. 내 피부에 게토라이.
아, 게토라이.
아, 게, 어, 게토레이. 뭐 게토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어, 그러면 그냥 이 계절에 수분은 이거 하나로 할까?
막 저는 이거 너무 좋아요.
근데 옆에 지금 키엘 있는데?
얘도 또 이게 푸딩딩한 애가 있고 울트라 페이셜 약간 이렇게 조금 더 수분 아이가 있거든요.
음. 음, 예.
이렇게 흰색? 요거 에프더블유 때는 요 울트라 페이셜을 발라야 되거든요.
아까 저거 발랐다가 이거 바르니까 이게 오히려 조금 오일감이 있는 느낌이네.
어. 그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기 물에다가 약간 올리브유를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내가 마시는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서 얘도 사실 스쿠알렌이거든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요거에 조금 더 저렴이템으로 요 에스네이처를 선택하셨다가 생각보다 얘가 너무 좋으니까 얘를 쭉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어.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수분 그 자체다, 얘는.
음.
이거 다 삽시다!
이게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이제 에스테틱 고급 상품으로 좀 넘어가 볼 텐데.
네, 에스테틱 판정승으로 한번 갈까요? 발목.
예, 에스테틱의 에르메스 발목.
이거 내 건데. 네. 약간
이럴 때 많이 발라야지. 코코 건데. 많이 봐야지.
너무 많이 퍼갔네.
예. 이게 얼마예요? 바용 비싸죠?
맞아요. 사십이만 원인데 좀 할인받고 그러면 삼십팔만 원?
음.
근데 엄청 기름져서 사실 저는 밤에 나이트 관리?
엄청 기름지다. 이 크림은 태생이 그냥 극건조, 악건성이 그냥 발라야 되는 이런 크림이네.
음, 음. 맞아, 맞아. 이거 바르고 백화점 가면 어, 나 오늘 발몽했어 이런 느낌.
발모. 파에서 그냥 나는 냄새야.
맞아, 맞아.
담백한 그 향이 있어. 발목 향이.
얘는 이제 저한테 너무 리치하고 너무 고가 크림이에요.
음. 그래서 그냥 십일월, 십이월, 일월 혹한기에 좀, 어?
맞아요, 맞아요.
너무 건조할 때 밤에 그냥 작정하고 바르고 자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한국 브랜드인데 프랑스 에스테틱과 협업한 홍보의 영부인, 유럽 인사들, 구글에 다 나오는 사람들이 다니는 에스테틱 십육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협업해서 이렇게 눌러 쓰는 거야.
음, 음. 음. 네. <laughs> 네. 아, 얘는 펌핑 용기죠?
하면서 물이 터지는데 아주 눅진해. 근데 얘는 좀 쑥 들어가는 느낌이야. 쑥 들어가고 나머지가 wrapping되는 이 팩의 효과가 있는 거고, 이 안과 밖에 약간 좀 이렇게 바르고 나서 차단된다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러니까 대부분이 공기 중에 유실되는 건데 얘가 특허를 받은 게 크림으로 한 번에 팩에 막을 씌워주는 거야.
아. 맞아, 맞아.
근데 그 안에 그 에스테틱의 더마라인의 성분, 그 다음에 피디알엔 요즘에 연어 유사 성분 있죠?
음. 음, 음.
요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냥 복합 영양을 크림으로 바른다. 나는 이 제형 좋았어.
어. 발라도 발라도 날아가는 것 같다. 진짜 나는 피부 진짜 왜 이러니 나 이럴 때 조금 재생이 돼야 되겠다 할 때는 요런 라인인데 가성비는 요게 낫겠다.
음. 왜 이러니? 왜 이러니 할 때. 맞아. 어. 세인트 프랑이 낫지.
어, 낫겠다, 낫겠다.
근데 좀 이제 먹부림처럼 발부림을 좀 하려 그러면 하나 나, 놔두는 거지.
그러니까 집에다가 또 요렇게 나누는 거죠? 누구 올 때.
그렇지. 다 써도 키위를 넣어. <laughs> 야, 예.
버리지 않을게요.
버리잖아. 이 크림은.
네네. 그때 그 프라다 케이스랑 얘는 버리면 안 되네요, 저는.
버리지 마. 케이스들은 다 놔줘. <laughs>
<laughs> 네, 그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요거는 또 이렇게 공교롭게 에스테틱에서 만든 상품이고, 요거는 피부과에서 제가 선물 받은 상품입니다.
네네. 오. 아.
멜도라라는 성분인데 브이나인인데 브이나인이 보통 이제 성분 하나로 화장품 만들잖아.
걔는 좀 있어 보인다. 음.
복합제 아홉 개, 너무 좋은 아홉 가지 복합으로 칵테일처럼 크림을 만든 거야.
아.
너무 신기해. 봐봐. 아까 발몽처럼 이렇게 윤기가 확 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순식간에 확 들어가.
아, 나 얘가 훨 좋다. 얘는 제형이 훨씬 가볍다.
수분, 유분의 밸런스가 있어.
아.
난 이거 쓰면 피부가 되게 탱글해졌어.
음.
그리고 이게 하루의 기적의 크림이야.
됐어.
그러니까 하루 만에 다 좋아지는 거야.
어, 그래?
하루 만에 산성, 하루 만에 탄력, 하루 만에 기미.
그래.
많이 바르면 왜 나 뭐가 나요?
어, 나 그거.
모공이 벌어져요. 얘는 걱정 안 해도 돼요. 트러블 피부에도 바르는 거라서 유일하게 많이 진짜 막 떡칠하는 크림이야.
진짜. 진짜요? 어, 여기 써있어.
뭐라고?
트러블 피부도 사용 가능하대.
그래? 내 말이 거짓말이냐? 자, 그 다음에 성형외과를 갔는데 <laughs> 실장님이 너무 좋은 게 나왔다고 나한테 추천을 한 거야.
네. <laughs> 대체 병원을 몇 군데 다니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대놓고 재생크림이야. 이 안에 보니까 고농도의 연어 유사 성분이 들어있어요.
어. 네.
우리 그 리쥬란 맞죠? 그러니까 바르는 리쥬란이야.
리쥬란이 그렇게 아프다며.
피부 구조랑 너무 달라서 너무 아파. 내가 그냥 매일 바르는 리쥬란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
봐요.
<laughs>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이거는 딱 코팅 막이야. 흡수되면은 떡이 다 없어져.
근데 흡수 빠르다?
빨라. 시술 받거나 뭐 레이저를 받았다.
음.
요즘 너무 지금 찬바람 받아서 막 너무 쓰라린다 이럴 때 재생.
저는 이제 크림에 좋은 거는 발랐을 때도 좋지만 흡수 잘 되는 거거든요.
음. 나는 겉도는 거 추천 안 해. 알지? 재생이 되려면 어디가 재생이 돼야 돼? 피부 속이 재생돼야 돼.
그렇죠.
겉도면 되니?
아니 왜 이렇게 화를 내?
나 그래서 올겨울에 이렇게 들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아요. 어, 이거까지 좀 해.
에스테틱 하면 나는 발몽보다는 차라리 에스테틱 이 저기 세인트 프랑을 쓰겠다고.
예.
크림은 종류별로 있어야 돼. 내 피부를 내가 진단할 수 있어야 돼요.
맞아요.
그리고 내가 수분이 부족한지 표면이 장벽이 쓰라린지를 알고 써야 돼.
피부가 너무 건조해, 속건조해요. 그럼 뭐 발라야 돼요?
이거지.
그렇죠.
속을 적셔야 되는 거야.
그쵸. 그다음 피부가 힘이 없어요. 그럼 뭐 발라야 될까?
힘이 없어요. 벨도라지.
맞아요, 맞아요.
단단해지잖아. 그리고 아우 나 이게 쓰라리고 피부 장벽이 무너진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재생이지. 난 전반적으로 피부가 좀 고급지고 윤기나고 싶어. 세인트 프랑이지.
우리 오늘 크림이 너무너무 추천을 잘했다.
그러니까 용도에 맞게 내가 먹는 음식처럼 내가 어디가 아프면 약을 뭘 먹는 것처럼.
맞아요. 크림도 매일 똑같은 거 바르면 약간 그냥 피부가 뻔하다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보름 이상 바르면 효과가 없어져.
맞아, 맞아.
피부도 길들여져가지고 한 두세 개로 바꿔 바르는 걸 추천해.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우리 상조 옷 입고 자, 건성 피부는 저리 가라. 우리 모두 촉촉하고 그냥 뚝뚝 물 떨어지는 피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음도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고맙습니다.
안녕.